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핑TV입니다. 제가 오늘 학교에서 시험을 보고 왔는데요. 저희 학교 선생님이 시험 보느라 수고했다고 선물로 맛있는 간식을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가 제가 에너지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제가 초콜릿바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제가 단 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단 거 좋아하실 거예요. 그래서 단 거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단 거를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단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없겠죠. 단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요? 여기에는 견과류가 35%가 들어있고요. 아몬드 땅콩이 들어있대요. 제가 아몬드 땅콩이 들어가 있는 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에너지바를 먹으면 에너지가 계속 오래 지속된다네요. 근데 지금이 점심시간이라서 제가 점심을 먹어야 돼서 일단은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에너지바 드셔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 에너지바 드셔보신 분들이 있다면 제 유튜브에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번 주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안녕.